서명수 TV입니다. 금일은 9월 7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생산 시간 전에 정창환 기자의 질문에 시간이 늦었음을 양해 바랍니다. 금일의 주제는 한국 정치를 논한다입니다. 우리의 역사 속에서 내부의 적의 갈등 속에서 한때 김영삼부터 이 나라가 빨간색으로 오물을 칠한 세월 속을 살아오고 있는 중입니다. 이 모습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윤석열에게 뒤돌아서라 말하였지만 어찌하는지 국민들의 눈으로 직접 보세요. 미국의 경우도 우리와 힘의 차이는 있지만 마찬가지인 줄 알고 있습니다. 지속적 오물 나라를 만들기 위하여 세계주의자들이 미국의 대선에서 움직이는 모습을 관찰합니다. 그것이 부정투표입니다. 부정투표를 막는 것이 하나님 나라를 만드는 최선의 방법임을 알아야 합니다. 요즘 미국과 한국의 모습이 어찌 이리 닮은 모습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필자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흘러가도록 보고만 있지 않을 것이라 확언합니다. 그것은 마지막 하나님 제사장나라 한국의 모습을 지켜주시기 위해서라도 그리하리라 믿고 싶습니다. 기독교를 믿지 않는 자는 다시 한번 말하여 둡니다. 창조주신 하나님께서 영원히 살아있을 것이니 라는 점을 인식해야 할 것입니다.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맹심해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일어난 일련의 반동은 우리를 깨우기 위하여 겪은 것이라 이해하면 이해가 빠르리라 생각합니다. 김영삼의 광주 사태를 15년이 지난 판결을 뒤집어 역적의 영웅으로 부상하여 이 나라를 적호의 점령으로 만들어지는 모습을 우리는 그냥 쳐다만 보고 있는 세월을 살아왔습니다. 이 나라가 공산당을 극복하기 위하여 6.25라는 동족상잔의 전쟁까지도 불사한 나라가 아닙니까? 공산의 무서운 세상을 해결한 15세기 프랑스 여성 16세 잔다르크의 외침의 소리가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는 외침을 듣지 못하였습니까? 인간의 사명은 제일은 자유의지에 발현을 할 수 있는 자유의 소중함을 우리는 알았습니다. 인간은 가장 소중한 개인의 자유를 지키기 위하여 전쟁도 불사합니다. 용기 있는 자가 자신의 자유를 지킬 수 있음을 동서고금을 통하여 확인되어 왔습니다. 자신을 지키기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걸어야 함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조국 대한민국 어떤가요? 모두 썩어있는 기둥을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썩은 기둥을 모조리 뽑아버리고 모두 교체하여 나라의 기운을 새롭게 해야 할 것입니다. 국민의 저항의 힘이 어디서 왔는지 보세요. 모두 하나님 여호와의 권능의 힘에서 왔음을 확인합니다. 문재인의 대한민국 말살작전을 저지하게 하여 일제 말기에 대한민국 방방곡곡에 있던 금을 우리 광화문광장에 묻어두었다는 것을 아시고 계십니까? 이것을 아신 하나님께서는 2021년 7월 오세훈의 반역을 만천하에 알리고 또한 대한민국을 강력한 무기로 무장시키기 위하여 지혜를 주시어 만들라 하신 것을 경제적으로 지원하기 위하여 금돈의 7천조를 원을 찾게 하였습니다. 내가 이것을 여러 번 말하였지만 아직까지 모른다 하는 자들의 길을 아예 뚫어줘야 하겠습니다. 하기야 우리 가운데 사탄의 역사함도 같이 있다는 점을 인정합니다. 모든 것이 개인의 자유의지가 얼마나 강한가에 따라서 달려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실체를 말하여 줘도 모른다 하는 자는 빨갱이라 하여도 감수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아멘.